콜라를 사러 왔는데 어?
코카콜라 제로 맛이 새로 나왔대요.
마시즘 아지트에 돌아오니 이럴 수가. 벌써 사왔어요? 당연히 새로운 코카콜라 제로의 맛은 눈 가리고 마셔도 할까요? 그런데 반전은 오늘 마시즘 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 신입신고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이 맛을 맞출 수 있을까요? 이것이 7월부터 바뀌는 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입니다.
거의
틀린 그림 찾기야. 하지만 캔에 Best Coke Ever라고 적혀있죠? 아니, 새로운 신입이 베스트를 노네? 한번 제가 맛을 봤는데
쑥쑥 들어가 버리는데? <laughs> 아니, 맛을 판단하기 전에 정신 차렸더니 반절 마셔버렸어.
이거 좀 재밌겠다.
그 전까지 있던 제로는 아니다.
맛으로만 따지자면 제로 음료에 어쩌면 씁쓸한 뒷맛이 없어졌습니다.
좋은 점, 오, 이 달콤한 맛? 나쁜 점은 제로야 오리지널이야 모르겠다.
그게 나쁜 점이에요?
바로 냉장고에 코카콜라 제로를 꺼내 비교해봤습니다.
달라.
달라요?
네, 향부터 다르네.
새로운 애가 달콤한 맛이 훨씬 풍부하네요.
아, 이거는 거의 오리지널스럽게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코카콜라 오리지널과도 비교해봤습니다. 향은 비슷해요. 하지만
<laughs> 너무 오랜만에 오리지널 먹었더니 맛있다. <laughs> 비교해서 먹으니까 오, 얘는 되게 산뜻한, 얘는 달콤한 맛.
얘가 달콤한 맛이 <laughs> 더 풍성하네요. 마치 사탕수수로 만들었다는 멕시코 코크처럼. 그래서 세계 최고의 맛이라는 멕시코 코카콜라와도 비교해봤습니다.
역시 사탕수수지.
달콤함이 멕시코급은 아닌데
아, 얘 약간
그래도 못지않게 굉장히 화려합니다. 아, 다행이다. 여기서 멈출 수 있어서. 하마터면 이것까지 꺼낼 뻔했지 뭐예요. 기미상궁님에게 저는 두 콜라를 따라줬습니다. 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라고 이야기는 안하고 그냥 맞춰보라고 했죠. 마시자마자 그가 한 말은,
제가 또 뉴욕에 가봤지 않았습니까? 얘가 해외 거 같습니다. 얘가 한국 거.
기미상궁님, 그 미국 콜라 마트와 편의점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스파이시한 향이랍니다.
미안하다. 코카콜라 오리지널 테이스트, 코카콜라 제로 슈거, 코카콜라 새로 나온 제로. 사실 일반 사람들은 차이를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마시즘의 이벤트, 새로운 코카콜라 맛에 도전해보고 싶다, 혹은 코카콜라와 코카콜라 제로 정도는 한 방울만 마셔도 안다 싶은 분들은 댓글로 어필을 해주시면 20분을 뽑아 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 한 박스를 보내드릴게요. 그동안 40종 가까이 되는 코카콜라를 마셔보고 알았습니다. 코카콜라 오리지널이 완성형이라면 코카콜라 제로는 성장형의 콜라입니다. 이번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어 왔고 개인적으론 그때마다 맛있어진 것 같아요. 물론 오리지널과 완전히 같아졌냐? 아니다. 하지만 그 맛의 차이가 누군가에게는 취향이 되기도 하겠죠. 그래서 하나 아쉬운 점은 기존의 깔끔, 삼삼, 평냉스트로 코카콜라 제로의 맛을 좋아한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겠다. 얼음 타드세요. 하지만 코카콜라 제로가 업데이트를 해갈수록 또 여러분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다 보면 제로의 맛이 오리지널을 뛰어넘는 순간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를 기록한 콜라가 바로 Best Coke Ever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죠. 맛보다는 행복한 순간을 선물 주는 콜라가 Best Coke Ever죠. 아, 너무 분석했다.
지금까지 소다마스터 이자 코카콜라 소믈리에 콜선대원군 마시즘의 새로워진 코카콜라 제로 리뷰입니다. 마시즘을 구독하시면 새로워진 음료 소식이나 이벤트를 빨리 만날 수 있겠죠. 다음에는 어떤 음료를 마셔볼까요?